네, 안녕하세요. 음, 어제는 <laughs> 제가 애기 재우면서 같이 음, 잠드는 바람에 어제는 음, 녹화를 못했는데요. 음, 잘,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음, 열 시에 잠들었어요. 아홉 시 반에 이제 잘 준비하고 아홉 시 반에 불 끄고 침실에 들어갔는데 음, 왔다 갔다 하는 부분도 뭐 현저히 많이 줄었고요. 음, 삼십 분 내로 이제 잠이 들었어요. 열 시 정도에 잠이 들었는데요. 어, 오늘 그렇게 잠든 거고, 어저께도, 음, 이제 외출을 했다가 외할머니 집에 갔다가 집에 온 게 아홉 시 좀 넘어서 왔어요. 그 전에 조금 졸려하는 기미가 있긴 했, 했었는데요. 그 아홉 시에 와서 음, 조금 이제 잘 준비하고 이제 정리하고 그래서 한 아홉 시 사십 분쯤에 불 끄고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먼저 잠들긴 했는데 제가 잠든 시간이 한 열 시 조금 넘어서 시간이었어요. 네, 애기도 어제는 열한 시 이전으로 잠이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언제 잠든 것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뭐, 음, 어저께 오늘 모두 예전보다는 음, 확실히 빠른 시간에 잠이 든 거예요. 그리고 잠 자기 전에 어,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런 시간도 이제 많이 줄었고요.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음, 자려고 누워도 좀 음, 안 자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기는 해요. 뭐 눈을 안 감고 있는다거나 좀 졸려 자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움직이고 한번 이렇게 소리를 내고 어, 그렇거든요. 그렇게 해도 반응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주는데 그러고 나서는 또 잠이 음, 다른 날보다는 수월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잠 음, 자리에 드는 시간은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고요. 그 그 덕에 저희도 이제 일찍 음, 불을 끄고 잠들게 됐죠. 음, 근데 이제 엄마 아빠는 아이들을 재우고 깨야 되는데 깨지 못하고 <laughs> 그냥 같이 잠든다는, 그래서 이제 할 일을 더 후다닥 해야 한다는 그런 단점 아닌 단점이 <laughs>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금요일부터 종민이가 휴대폰 보는 게 이제 없어졌어요. 금요일날 하원하고 나서는 티비도 안 켜고 아예 핸드폰도 그 싱크대에 아예 숨겨놓고 아예 보여, 보이질 않았거든요. 근데 금요일날은 하원하고 나서 잠들기 전까지 뭐 티비를 찾는다거나 핸드폰을 찾는다거나 하는 거는 전혀 없었고요. 토요일인, 토요일은 음, 잠깐 저희가 외출했을 때, 어, 자고, 일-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조금 투정을 잠깐 부리다가 이제 핸드폰이 이제 주변에 있는 거를 보고 이제 핸드폰을 약간 봤는데요. 뭐 시청한 시간은 십 분 내에요. 좀 보다가 이제 다른 데 시선이 옮겨져서 핸드폰을 제가 자연스레 이제 숨겼더니 뭐 더 이상 찾는 것도 없었고, 저녁 때도 이제 저희가 외출해서 아홉 시 이제 좀 넘어서 들어왔기 때문에 티비 시청도 전혀 없었고요. 이제 일요일인 어제는 음, 핸드폰을 저녁에 좀 찾더라고요. 전에 이제 제가 그 싱크, 그 가스레인지 옆에 이렇게 올려놨던 거를 기억하고 이제 의자를 밟고 올라갔었어요. 근데 이제 제 핸드폰은 없고 아빠 핸드폰이 거기 있어서 아빠 핸드폰을 가지고 이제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는 안 보는 거라고. 음, 조민이가 어저께 그저께 안 봐도 충분히 다른 놀잇감으로 놀 수 있었으니까 이거는 오늘 안 봐도 될 것 같다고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해줬어요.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뭐 막 땡깡 쓰고 그러기는 했는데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. 땡깡이. 뭐 뒤로 넘어지면서 소파에 머리를 뭐 뒤로 박는 행동, 그리고 엄마한테 막 달려와서 엄마를 좀 이렇게 밀치는 행동을 하긴 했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그냥 뭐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다른 일을 했어요. 제 일을 했더니 음, 몇 분 후에 그냥 얌전하게 그냥 지나가더라고요. 다른 음, 동생한테 그러고 나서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동생 옆으로 가서 그냥 동생을 머리 쓰다듬으면서 그냥 그렇게 지나갔던 것 같거든요. 음, 그 핸드폰, 처음에 핸드폰, 아빠 핸드폰을 발견하고 가지고 와서 안 된다고 말하고 나니까 조금 이렇게 뭐 소파에 몸 치면서 머리 박고 이럴 때 아, 오늘은 보여, 지금은 보여줄 걸 그랬나라고 살짝 갈등했어요. 음, 왜냐하면 뭐 이틀 동안 안 본 거에 대한 보상 정도로 생각하고 보여줄까 하다가 전 이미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, 아, 그럼 또 이제 잠깐 뭐 보자 이렇게 얘기하기가 아, 또 좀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 투정을 부리어도 조금 이제 넘겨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무시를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땡깡의 강도나 시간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. 그런 걸 보니까 선생님 말씀처럼 아, 티비나 핸드폰에 종민이가 원하지 않는데도 너무 이렇게 열려 있었구나. 너무 방치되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그래서 혹시 이제 지금까지는 며칠 동안은 괜찮았는데 혹시라도 또 너무 막 보게 되는 부분이 생긴다면 그 부분은 이제 시간을 지금 생각으로는 시간을 좀 정해주고 보게 하고 싶은데 전에도 한번 그랬었던 적은 있었거든요. 이제 아직 시간에 대한 관념이 없- 개념이 없고 시계도 볼 줄을 모르니까 그때 이제 저희 벽시계에 숫자가 크게 이제 써져 있었으니까 이제 작은 바늘이 이제 뭐 칠을 가르치면 이제 그만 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개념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서는 그 시간에 핸드폰을 뺏으면 이제 뭐 보다가 뺏기니까는 그, 뭐, 그 가격한 그 안 된다고 하는 가, 뺏기는 거에 대한 그 뭐라 그러지? 그 그런 부분이 더 심하더라고요. 막 더 머리를 더 세게 박는다거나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음, 뭐 그렇게 시간을 정해서 보는 거는 아직 그 종민이한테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아예 처음부터 안 보는 쪽으로 해야 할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제 생각으로는 오늘 생각보다 저항이 좀 약해서 가능하면 안 보는 쪽으로 음, 그렇게 가닥을 잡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 며칠 동안은 잘 종민이가 잘 넘겨줬고요. 음, 엄마 때리거나 장난감 던지는 행동도 현저하게 많이 줄기는 했어요. 뭐, 큰 예로 뭐 핸드폰을 보다가 버퍼링 되는 시간이나 뭐 그런 시간이 그런 걸 아예 접하지 않으니까 뭐 땡깡 부리거나 뭐 핸드폰을 집어던진다거나 그런 행동이 현저하게 줄어든 거죠. 음, 놀이를 하면서 아니면 또 가끔 혼자 장난감을 갖고 놀다가 이제 좀 음, 가지고 놀다가 이제 지겨워졌다. 그런 표시로 이제 장난감 그만 가지고 놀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제 이렇게 던지는 부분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어쩌, 어쨌든 간에 던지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타임아웃을 시행은 하긴 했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던지면 뭐 크게 저항 없이 되기 때문에 정말 잠깐 동안 잡- 잡고 있다가 이제 풀어주는 형태가 되긴 했었거든요. 그리고 엄마 때리는 부분도 이제 뭐 핸드폰을 안 보다 보니까 그만큼 많이 줄어들기는 했어요. 오늘은 이제 아빠가 몸이 아파서 또 아이들도 감기 기운들이 좀 약간씩 있어서 다 이제 집에서 생활을 했는데 집에 있으면서 뭐 그렇게 부딪히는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뭐 오전에 또 이제 성당 갔다가 병원 잠깐 들렀다가 들어와서 밥 먹고 이제 낮잠, <laughs> 낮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딱 다 식구들 모두 그렇게 잤고요. 그렇게 일어나서 저녁 먹기 전까지 두어 시간 노는데 또 뭐 그렇게 종민이가 음, 화나거나 그런 일들이 없어서 그런 행동이 좀 적었고요. 근데 저녁 먹고 나서 이제 저녁 예능 프로를 이제 잠깐 시, 시청을 했어요. 물론 뭐 종민이가 본 건 아니고 엄마 아빠가 봤는데 티비 시청을 하는 도중에 음, 이제 종민이가 뽀로로를 틀어달라고 리모컨을 가져오긴 했어요. 근데 이제 리모컨을 그냥 슬쩍 치워버려, 안 돼 하면서 슬쩍 치워버리니까 뭐 그 부분도 크게 뭐 저항하거나 그런 건 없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티비 끄고 이제 정리 조금 하고 이제 목욕하고 이제 잘 준비를 한 거였어요. 이제 목욕하는 것도 이제 동생이랑 같이 이제 목욕을 시켰는데, 어, 오늘은 뭐 놀잇감 갖고 물속, 물에서 조금 놀고 뭐 전보다 물 먹는 행동이나 그런 행동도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노는 거 보니까 어, 요 며칠 사이에 행동이 조금 더 어, 뭐라 그러지? 뭐 산만했다는 거에서 조금은 아 조금 이렇게 좀 변했다. 이게 단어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. 조금 뭐 변화가 됐다라는 부분이 느껴지긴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자는 모습도 이제 현저히 바뀌어졌고요. 근데 이제 국민이랑 상호작용을 하면서 노는 부분에 대해서는 음, 어, 정말 사소한 것에 많더라고요. 그런 행동들이. 뭐 가령 발을 구르면서 이제 혼자만의 단어로 이제 발을 구르는데 그런 행동도 같이 이렇게 따라 해줘도 굉장히 좋아하면서 깔깔대고 웃더라고요. 그 이제 말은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제 그 말도 똑같이 따라 하니까 이제 뭐 같이 호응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좋아는 하는데요. 이제 그런 몸으로 하는 행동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제가 따라하다 보니까 아예 좀 그만 좀 하지 정도까지 이제 계속 그 이제 반복을 하- 해요. 근데 이제 놀잇감이나 책을 보는 경우에는 이제 제가 먼저 주도하는 거나 종민이가 좋아, 예전에 좋아해서 이제 먼저 시작을 하면은 뭐 따라오지는 않고요. 종민이가 이제 하다가 계속 이렇게 좀 뭐 종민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같이 이렇게 따라 해주면 이제 그 부분은 좋아하면서 잠깐 하는데 어, 정말 잠깐 하고 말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나 뭐 방이 금방 지저분해지는 정도로 이거 금방 했다가 또 다른 거 가지고 와서 또 하고 제가 같이 하면은 또 금방 다른 거를 또 하고 그래서 음, 상호작용, 상호작용하는 부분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조금 지켜보고 그 부분은 제가 더 열심히 따라가야 될 부분 같아요. 음, 그런 거는 같이 하면서도 더 이렇게 발전되는 모습은 안 보였거든요. 같이 이렇게 지금은 그냥 같이 따라하고 잠깐 잠깐 이렇게 같이 일, 이 분 내로 같이 한다는 그 의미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이 부분에서 더 발전이 되면 더 음, 나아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제 그런 부분 음, 빼고는 모두 조금 나아진 모습이었고, 아, 타임아웃을 할 때요. 이제 종민이를 잡고 가령 뭐 장난감을 집어 던져서 잡고 장난감 던지는 거 아니야. 던지면 안 된다고 했지. 장난감 던지면 장난감이 이제 아야해. 아파하고 장난감 고장나면 종민이 못 가지고 놀아. 그렇게 하고 잠깐 잡고 있다가 이제 던지면 안 되는 거야. 또 얘기하면 뭐 알았다는 뜻의 대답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응이라는 대답을 해요. 음, 이제 저는 그 부분을 알았다고 하는 부분, 그러니까는 알겠다고 네 하는 거에 대한 대답으로 듣고 이렇게 풀어줬었거든요. 그랬더니 거의 지금은 이제 해서 물어보고 대답을 안 하면 좀 더 잡고 있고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는 이제 잡고 있다가 조금 행동이 조금 이제 막 이렇게, 이렇게 가만히 있어지게 되면 또 한번 안 되는 거야 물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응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대답도 하네 라고 이제 저만의 생각을 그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아빠도 옆에서 보더니 뭐 대답하는 거야? 이렇게 어, 반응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제가 음, 뭐 종민이의 뜻은 모르겠지만 나한테도 그렇게 들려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넘어갔는데 아무튼 그렇게 행동을 하더라고요. 음, 이제 내일 이제, 이제 월요일부터 또 어떻게 생활이 될지 또 원에서 있는 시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이제 평일날은 저녁에 잠깐 시간을 두고 보게 되긴 하는데요. 또 이제 잠자는 시간도 조금씩 이제 앞으로 빨라지고 하니까 이제 짧아지는 놀이 시간에 좀 더 집중해서 종민이와 그런 상호작용 그런 부분을 좀 더 개선해 나가야 할 것 같아요. 네. 새로운 하루를 음, 시작하는 의미로 <laughs> 다시 한번 화이팅을 하고 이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